그래서 오늘 제목은 나실인 삼손입니다. 예. 자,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내용은 삼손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가 십삼 장에는 전반적으로 다 나오게 됩니다. 삼손이 태어나게 된 과정, 이것이 정말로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 아래 이렇게 태어나게 된 것이다, 출생하게 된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한 맥락을 가지고서 오늘 십삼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시니라. 네. 자, 설명 부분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스라엘 서부에서의 형편이었고 동부에서의 입다의 통치와 아마 시대적으로, 아마 시대적으로 중첩되었을 것이다. 예, 자, 사사기 십 장 칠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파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입다 시대와 사사 시대, 이 사사 이 삼손의 시대는 겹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동시대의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절로 오 절 말씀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생산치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잉태하지 못함으로 생산치 못하였으나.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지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네. 자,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 구절에 나실인, 예, 여기에 좀 밑줄을 그시면 좋겠습니다. 자, 설명 부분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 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한 삶으로서, 예, 우상 숭배의 삶으로서 반복되어지는 역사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 그냥 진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심을 오늘 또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 구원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한날의 오늘 삶도 사실은 이 긍휼의 하나님께서 이끌어가 주시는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긍휼히 여기시는 이 하나님이 이 단지파의 마노아에게 아들을 주셨다. 근데 그 뜻이 있습니다. 자, 바로 나실인에 관해서 예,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먼저는 예, 지금의 상황이 아니라 앞전에 모세의 때에 먼저 이 나실인을 세우시겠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실인에 관해서는 민수기 육 장에 자세히 규정되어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나실인의 뜻은 자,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해 바쳐진 사람, 이것을 나실인이다 말하는 겁니다. 자, 요즘 말로 따지면 어떤 하나님께 선택받은 또한 사역자 내지는 사명자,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아갈 거룩한 구별된 사람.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규례들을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보실까요? 남자와 여자가 나실인 서원을 하고, 네. 자, 자기 몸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해 바치게 된다면 첫 번째, 술을 멀리해야 된다. 자, 그리고 포도나무 열매를 먹지 말아야 한다. 자, 세 번째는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야 된다. 머리를, 머리카락을 길러야 되는 것이죠. 자르, 예, 깎지 말고. 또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된다. 예. 자, 그래서 짧게만 어, 이 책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지 말고 거룩한 서원을 계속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이 사명을 받은 자가 바로 나실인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금 더 덧붙이자면 세상의 가치 가운데 나아가지 않는 예, 사람입니다. 사명자, 예, 세상과 구별되어 있는. 그래서 술을 멀리하고 포도나무는 어, 세상에서 걷어들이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예, 세상에서 걷어들이는 어떤 재물들이라던가 어, 여러 가지 예, 이 세상적 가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다는 것은 외적인 것의 아름다움, 예, 이생의 자랑에 대한 것과 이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육 절로 구 절 말씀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 남편에게 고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임하였는데 그 용모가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온 것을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죽을 날까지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라, 하더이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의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임하게 하사 그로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셨으나 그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예, 장면이 좀 바뀌었습니다. 예, 마노아의 아내이죠. 아내에게 예, 하나님의 사자가 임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똑같이 너의 이 태 중에 나실인, 나실인을 낳게 할 것이다. 예, 그리고 나서 사라진 겁니다. 근데 이 뜻을 이제 잘 아는 이 마노아가 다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신 나실인을 우리가 낳게 된다면 어떻게 키워내야 됩니까? 자, 그것을 알고 싶습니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자를 요청을 합니다. 다시. 근데 어떻게 됩니까? 후반절에 보니까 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나 들으시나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여인에게만 나타났다는 거예요. 지금의 장면에서는 남편 마노아에게는 나타나지 않았다. 예. 자, 그런데 설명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노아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람을 그들에게 다시 임하게 하시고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가르쳐 주시기를 기도하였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목소리를 들어주셨다. 마노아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예. 자, 이 말씀의 의미를 좀 기억을 하고 십 절, 십이 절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 남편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전에 내게 임하였던 사람이 또 내게 나타났나이다. 함께 봅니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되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사람입니까? 가라사대 그로라. 마노아가 가로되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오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오리이까. 예. 자, 가로친 부분을 좀 보시게 되면 그 아이의 생활 방식과 예, 그의 행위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다라는 거예요. 자, 앞절 말씀과 이제 어, 의미들을 좀 이어보면 이 마노아는 아, 기도의 사람이었고요. 이 거룩한 세대, 쉽게 말해서 다음 세대들을 일으켜 세우기를 간절히 원하는 기도를 먼저 했다라는 것이죠. 예, 앞전 세대에서. 그래서 그 응답을 받은 거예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더 귀한 마음은 뭐냐? 예, 이제 밑에 설명 부분이 나오죠. 마, 마노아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려 하였다. 예, 성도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 앞전 세대가 다음 세대를 영적으로나 말씀으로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장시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 네. 그래서 계속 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를 찾아야 된다 말씀해 주십니다. 예, 오늘 자리도 저 이렇게 나온 것은 우리의 어떤 삶의 유익도 분명히 있겠지만 오늘 특별히 다음 세대들, 예, 우리가 정말 세워나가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 예, 이러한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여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예. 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아서 내가 그에게 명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아멘. 자, 설명 부분 잘 보겠습니다. 자, 마노아에게 주실 아들뿐 아니라 그의 아내도, 예, 태중의 지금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나실인 서약에 규정해 주네 술을 멀리하고 깨끗이 못한 음식을 먹지 말고 하나님의 사자의 명하신 대로 다 지켜 행해야 했다. 예, 하나님의 사람 나실인을 그 가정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장면입니다. 예, 모든 사람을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 이 모태로부터. 예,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은 사실상 예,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이제 보내신 어떤 존재가 됐을 때는 예, 어머니의 모태로서부터 이 거룩한 삶이 시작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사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모태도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앞으로 뭐 우리 이제 젊은 세대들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모든 육체들, 이 우리 가정의 육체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정결하게 사느냐, 거룩하게 사느냐, 예, 그것이 하나가 됐을 때 <clears throat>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씀하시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함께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리라 내가 너의 식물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지 못함을 인함이었더라. 자, 이 부분은 설명 부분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염소고기 음식을 대접하기를 원하며 조금 머물러 주기를 청했다. 자, 그것은 그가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만 생각하였고 여호와의 사자인 줄로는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 자, 이 구절은 먼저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이어서 보겠습니다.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씀하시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예, 함께 봅니다. 당신의 말씀이 이룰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숭하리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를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니라. 아멘. 자, 이름을 묻고 있습니다. 네. 자, 기묘라는 이제 원어를 보게 되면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놀랍다. 자, 이런 뜻이죠. 자, 여호와의 사자는 구약 시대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실 것이다. 네. 자, 구약의 어떠한 여러 가지 이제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는데요. 그 군데군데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에 대한 예언에 대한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기묘, 놀라우시고 경이로운 이름, 예. 자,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이사야 구 장에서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로 불리셨다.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으로 놀라운 분이시다. 예. 자, 저 여러분 이제 이렇게 이제 구약 말씀을 보시면서도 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십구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마소라, 마소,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하나와 소제물을 취하여 반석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사자가 이적을 행한지라. 마노아와 그 아내가 본즉 불꽃이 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단 불꽃 가운데로 쫓아 올라간지라. 이어서 함께 봅니다. 마노아와 그 아내가 이것을 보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시니 마노아가 이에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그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던 면 우리 손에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라 하였더라. 아멘. 자, 앞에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결국에는 이 마노아가 지금의 보세요. 좀 대조해서 보셔야 되는데 먼저는 대접을 했죠. 예, 그것은 하나님의 사자 곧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이심을 모르는 상태에서 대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어, 그것은 인간에게 예, 육체에게 드린 어떤 대접이었어요. 예, 손님을 맞이한 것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물은 예, 그 식물은 먹지 않으셨던 거예요. 예, 하나님의 사자가 그것을 거절했던 것이죠. 대신에 번제를 준비하려고 하면 마땅히 하나님께 드릴 번제를 지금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앞절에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물어본 것이 과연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예, 이해되시죠? 예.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요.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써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므로써 저와 여러분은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십구 절 이제 시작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하나와 소제물을 취하여 반석 위에 여호와께 드린다. 예. 자, 여호와 사자, 하나님의 사람, 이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진정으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믿고 그 믿음으로 지금 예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했을 때 이적을 행한지라. 앞에, 앞에 말씀처럼, 말씀처럼 기묘, 예, 놀랍고 기이한 일들을 예배를 통해서, 예, 이 번제를 통해서 지금 행하고 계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지금 마노아와 그 아내가 이 현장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현장을 보냐? 불꽃이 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여호와의 사자라고 나오고 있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하나님을 보게 됐다. 그래서 불꽃 가운데로 쫓아 올라간지라. 이것이 사인입니다. 완전한 응답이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설명 부분을 좀 참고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불꽃이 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께서는 단 불꽃 가운데로 쫓아 올라가셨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여호와의 사자를 단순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지 않았고 하나님과 동일하게 여겼다. 과연 그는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나타나신 것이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네. 자, 이것이 너무나 이제 놀라운 우리의 예배의 삶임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또한 증거해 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 성령의 이끌림대로 성령이 주관하시는 삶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 나아갈 수 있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마지막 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신이 비로소 그에게 감동하시니라. 예. 아멘. 이제 설명 부분 바로 보겠습니다. 삼손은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사십 년간 고통받는 이스라엘 구원하시려고 보내주신 사사이었다. 네, 삼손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 즉 단의 진영에서 여호와의 영 곧 성령의 감동을 받기 시작하였다. 구약시대의 사사들은 다 성령의 감동을 받고 그의 능력으로 일한 자들이었다. 예. 아멘. 자, 보세요. 오늘 말씀 이제 삼사, 삼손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나눴는데 마지막 부분에 이제 보시게 되면 자, 숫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제 하고서 오늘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년간 고통받은 이스라엘 이렇게 나오고 있죠. 가장 이제 이 사사 시대 가운데 예, 오랜 시간 동안 고통받았던 사사의 예, 이스라엘의 민족의 삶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예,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던 것도 동일한 겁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주일날 바라보고 있는 앉은뱅이의 삶, 예, 이것도 사십 년이죠. 자, 이 의미는요, 정말로 소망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 사십 년이라는 숫자는 정말 소망이 없는 그 정말 불가능했던 삶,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하심으로 나타내셨느냐, 이 땅 가운데 누구를 보내셨느냐, 이 말씀을 오늘 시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삼손이라고 저희가 이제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정말 저와 여러분의 이 소망 없는 삶, 정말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삶을 사십 년간 건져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마노아, 이 단지파의 어, 어떻게 보면 마지막 사사를 잉태케 하는 이 가정이죠. 앞으로 저와 여러분의 이제 사명의 삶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이 가정 가운데 주신 부르심임을 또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생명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낳고 성장시키고 가르칠 것인지에 대해서도 오늘 시간 우리가 교훈을 좀 삼기를 원합니다. 예. 자, 그래서 본장의 교훈을 우리가 좀 정리해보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보실 때에 그의 사자를 마노아에게 보내셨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작정하신 때에 그의 종을 보내주셨다. 인류의 구원은 우리가 염려할 문제가 아니다. 함께 봅니다. 우리는 오직 주권적 섭리자 하나님을 믿고 그에게 헌신하며 그의 일에 증거에 참여하며 그에게 쓰임받는 자가 되면 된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시작하시고 진행하시고 완성하시는 일이다. 아멘. 오늘 시간 우리의 모든 가정의 이 부르심을 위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먼저는 인정해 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을 보내실 가정으로 마노아의 가정을 택하셨다. 마노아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자, 노아와 아브라함과 한나처럼 자녀가 없음이 그들을 더욱 경건하게 만들고 믿음과 기도로 살게 했을 것이다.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마노아는 기도하며 응답을 체험하였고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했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그의 뜻하신 일을 이루시는 가정이 되기를 원한다. 아멘. 붙들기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에게 고통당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었다. 함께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자로 삼손을 보내주셨고 삼손도 자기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성령의 감동을 받기 시작했다. 자, 오늘날도 우리의 소망과 능력은 하나님밖에 없다. 우리는 하나님만 소망하며 의지해야 하고 하나님의 일을 받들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행해야 한다. 아멘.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스라엘의 마지막 이 사사 삼손, 하나님께서 계획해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이유와 목적을 오늘 시간 또 우리의 영 안에 신비 안에 새겼습니다. 진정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정말 광야의 시간 동안 이 죄된 세상의 삶 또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소망 없는 삶이었었는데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또한 사는 역사, 살게 하는 역사를 이루어 가신 하나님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진정으로 주님 앞에 그 주권을 인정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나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만을 붙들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맡겨주신 진정으로 앞으로의 모든 잃어버린 영혼들의 그 삶을 우리가 철저하게 그 말씀과 성령 안에서 섬겨 나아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가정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올려드리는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가정들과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일터로 또한 가정으로 삶의 영역으로 우리가 흩어집니다. 오늘 한 달 이 말씀을 붙들고 능력되게 하여 주셔서 진정으로 승리하는 삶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든 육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끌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줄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